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용호입니다. 삼화콘덴서, 요게 이제 그 17, 18년도 요때까지만 하더라도 이제 한참 전기차 관련주로서 많이 상승했습니다. 근데 지금은 이제 이때 18년도 고점 이후에 어느 정도 조정이 많이 나오면서 현재는 이제 3만원대까지 하락하고 5만원대에서 있는, 즉 어떻게 보면 이 11만원이 최고가라면은 요 3만원대가 최저점이고, 현재는 그 하단에서 박스권으로 좀 움직이고 있다. 우리가 이렇게 볼 수가 있거든요. 요 종목에 대해서 제가 간단한 제 의견 말씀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결론부터 좀 말씀드리자면은 저는 현재 가격대가 나쁘지 않고 상승은 가능해 보이나 조금 긴 텀으로 봐야 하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이제 간단하게 좀 설명드릴게요. 사실 이 삼화콘덴서의 어떤 그런 사업적인 부분은 저보다 우리 주주님들께서 더 잘 알고 계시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제가 이 삼화콘덴서라는 기업에 대해서 크게 이제 관심이 없었고, 이제 한참 이제 17, 18년도에 상승할 때는 눈여겨봤는데, 그 이후로 약 한 2, 3년 동안은 이제 거의 3년 다 돼가네요. 2, 3년 동안은 이제 크게 이제 관심이 없었거든요. 그럼 이제 왜 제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느 정도 좀 이제 좀 긍정적으로 보는가 하면은, 우선은 저희가 오늘 기술적으로 좀 많이 볼 거예요. 이 3만원대의 어떠한 이러한 좀 지지, 이게 굉장히 강합니다. 가장 이 종목을 갖고 있었을 때 힘든 시기가 언제냐 하면요, 코로나 아닙니다. 제가 봤을 때는 18년도 요 고점 이후부터 요 구간일 거예요. 이제 이번 하락장 말고 요때 19년도 하락장. 근데 아시다시피 19년도 하락장은 그렇게 안 컸어요, 회원님들. 물론 그때 당시에는 이제 괴로우실 수도 있는데, 우리가 18년도 한 5월 달까지 차 고점을, 아니 5월이 아니지, 또 여기까지 이제 고점 찍고, 근데 삼화콘덴서는 이때까지 고점을 찍었죠. 대략적으로 삼화콘덴서 고점이 요 구간이라고 했을 때 한 2500 구간, 이 19년도 저점은 여기거든요. 한 1900 좀 안 되게 1900 정도? 네, 1900 정도에 거의 1890 정도니까 요 정도 그 코스피는 하락을 했단 말이에요. 한 많이 하락을 하긴 했네요. 한 37% 정도. 그리고 나서 회복을 했죠. 보세요. 코스피 회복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떨어졌어요. 회원님들. 삼화콘덴서 다시 볼게요.
그러면은 지금 여기랑 여기랑 이 차이가 얼마큼 나는가? 한 20% 이상 납니다. 19년 저점이랑 이번 코로나 저점하고 한 22에서 23% 차이 나요. 그러면 요 간격이 보통 일반 주식들은 한 적게는 방금 코스피 봤던 것처럼 20%대, 크게는 이 간격이 4, 50% 나는 경우도 있어요. 근데 지금 어떻습니까? 이때 19년도 저점하고 이번 코로나 저점하고 차이가 별로 안 나요. 10% 정도 차이 나요. 그러니 19년도 저점이 얼마나 많이 하락을 했는가, 정말 이제 고통스러웠을 것 같습니다. 마이너스 66% 하락했네요. 아무래도 이제 지난 1년 반 동안 상승한 것에 대한 이제 그런 반납이었다, 우리가 볼 수 있고요. 근데 이제 많이 하락한 만큼 또 이제 회복도 제법 했습니다. 한 7만원 부분까지 회복을 했는데 이번에 코로나 맞으면서 또 이게 크게 하락을 한 거죠. 근데 물론 여기서 이렇게 보면은 하락을 많이 했지만은 요 저점과 요 저점을 놓고 봤을 때는 별로 차이가 안 난다. 이 얘기는 무엇이냐? 이 삼화콘덴서에 있어서 이 3만원 중반 후반 요 3만원대라는 가격이 굉장히 의미가 있는 지지 라인이다. 어떻게 보면 이제 진바닥이라고 표현을 할 수도 있는 그런 가격대다라고 볼 수 있죠. 그러면 지금 보시면은 어떻습니까? 일단은 요 상승한 이후에 좀 조정이 나왔죠. 그러면 우리가 현재 이렇게 좀 박스권에서 움직인다라고 봤을 때 여기서 이러한 좀 상승 움직임을 기대해 볼 수도 있겠지만은 우선 이렇게 하락할 가능성이 높아요. 지수 따라 달라지겠지만 시장 따라 달라지겠지만 지금 뭐 크게 삼화콘덴서가 이슈 받고 상승할 부분은 없는 것 같아요. 시장 따라 갈 확률이 높습니다. 그럼 시장 따라 이렇게 좀 어느 정도 이제 하락을 하면은 시장이 다시 회복되면은 다시 이렇게 상승한단 말입니다. 확률이 높아요. 현재 흐름상 회원님들 시장 따라 하겠다가 시장 좀 살아나고 반도체 좀 살아나고 하면은 좀 다시 살아날 확률이 높습니다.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다시 한번 이 주가는 한 6만원 후반대 7만원까지도 도전을 할 수 있습니다. 근데 이제 그 과정 속에서는 이제 조정이 나올 수 있어요. 그 조정이 어디까지인지는 좀 봐야겠지만은 나올 수 있습니다. 근데 좀 단기적으로 추세가 좀 좋았어 가지고 요게 조정이 웬만하면 크게 안 나왔으면 좋겠는데 조정이 나올 수 있어요. 그러면 우리가 단기적으로 우선 요 6만원대 후반, 7만원대 초반 요 가격까지는 좀 목표가를 가지고 볼 수 있는데, 이게 막 이런 식으로 급등주로 나오는 그런 뭐 테마주나 제약바이오도 아니고 서서히 움직이는 관련 종목 아닙니까? 서서히 추세로 움직이죠. 보시면은 여기 코로나 반등이고요. 여기서 여기까지 나름 상승을 많이 했는데 20% 상승하는데 이제 한 달 넘게 걸리는 그런 움직임을 우리가 보여줍니다.
그렇게 추세로 봐야 되기 때문에 하락도 추세로 할 거예요. 하락 자체도 추세로 하락을 할 겁니다. 조정 나올 때도, 그 이후에 다시 회복할 때도 추세로 회복하겠죠. 그럼 이 기간이 걸릴 겁니다. 그래서 우리 삼화콘덴서를 매매하시는 분들은 마치 테마주나 급등주를 매매하듯이 매매하시기보다는 추세로 본다라고 생각하시고, 현재 한번 추세가 꺾인 상황이긴 합니다. 그래서 좀 단기적으로 대응할 필요도 있어요. 단기 대응하실 분들은 이제 5만원을 이제 대응선으로 잡아드리고, 조금 이제 어느 정도 좀 러프하게 나는 보겠다 하시는 분들은, 근데 또 이제 3만원대까지 기다리기에는 너무 이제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한 45,000원 정도, 요 정도 이제 지지해 주는지 여부 확인해 보신 다음에 이제 대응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 정도로 이제 삼화콘덴서 우리가 기술적으로 앞으로 대응책 같은 거 좀 보면 되고요. 하반기에는 조금 이제 실적이 회복이 될 것 같다라는 그런 기대감은 분명히 있습니다. 이러한 부분도 좀 이제 참고하셔가지고, 참 이게 2차전지래 전기차 관련주로 엮이면서 상승할 때가 좋았는데 좀 많이 지금은 전기차와 너무 동떨어진 상황이니 혹시라도 다시 한번 전기차와 좀 엮이지 않을까라는 그런 기대감이 있을 수는 있는데, 글쎄요, 저는 만약에 전기차로 다시 엮였다라면은 이 상승보다는 그래도 더 큰 상승이 나오지 않았을까. 시가총액 수십조 하는 LG화학 같은 경우는 지금 사상 신고가를 돌파하다 못해 어디까지 상승할지 모르겠는 이런 강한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이런 상황인데, 전기차 관련주로 어떻게 좀 다시 한번 좀 엮어질까라는 생각은 조금은 이제 힘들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하니 이런 부분도 참고하시고, 우선은 지금은 추세적으로 대응을 하는 게 좀 맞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. 그 이후에 6만원 후반대 7만원 이제 돌파해주면 다행인 거고요. 네, 이렇게 좀 참고하셔서 우리 회원님들 대응 잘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회원님들 저는 무료 카톡방 운영하고 있습니다. 현재 이제 보이시는, 지금 보고 계신 영상 하단에 댓글이나 이제 설명 여기에 링크가 있을 거예요. 요 링크 클릭하시면은 이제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카톡방으로 입장하실 수가 있으십니다. 해당 무료 카톡방은 이제 100% 무료로 운영되고 있습니다. 관심 있는 분들이 입장하셔서 앞으로 저와 함께 좀 즐겁고 재미있는 투자 이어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 회원님도 좋아하시는 공개 추천주도 이제 리딩해드리고 있고, 우리 연구원님이 하루에 이제 3번씩 시황도 올려주시니까 관심 있는 분들 입장하셔서 앞으로 저와 함께 좀 즐겁고 재미있는 투자 이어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그럼 이것으로 삼화콘덴서 대응법 설명 마치도록 할게요. 네, 감사합니다.